위장약? 저는 마늘물로 바꿨어요. 오십사 세 최상호 씨의 이야기입니다.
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게 늘 일상이었죠.
하지만 단 삼십 일 마늘을 끓여 마신 후 그의 위장은 달라졌습니다. 회사 생활 삼십 년, 회식과 야식이 많았던 최상호 씨. 오십사 세가 되자 속쓰림과 더부룩함은 늘 곁을 지켰습니다. 건강검진에서는 위염 소견, 간 수치도 기준치를 넘었죠.
밥을 먹고도 소화가 안 되고 늘 피곤했어요.
약을 권유받았지만 그는 망설였습니다.
약 대신 식탁에서 답을 찾아보자.
그날 이후 그는 매일 저녁 작은 냄비에 마늘을 넣고 물에 푹 끓였습니다. 쓴맛을 줄이고 부드럽게 만든 마늘물.
하루 한 컵씩 식사 후에 마셨습니다.
야식은 줄이고 술자리도 삼갔습니다. 한 달이 지나자 속쓰림이 줄고 아침 공복에도 편안함을 느꼈습니다. 재검진에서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.
위염 증상이 완화됐습니다. 간 수치도 좋아졌습니다.
의사도 생활습관의 변화를 칭찬했습니다. 만성 위염과 소화불량은 잘못된 식습관, 음주, 스트레스가 큰 원인입니다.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항균 작용으로 헬리코박터균 억제에 도움을 주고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간 건강 개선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. 다만 공복에 생마늘은 속을 자극할 수 있으니 끓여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지금도 최상호 씨는 말합니다.
마늘을 억지로 먹은 게 아닙니다. 몸이 원하니 습관이 되었죠.
단 삼십 일 작은 선택이 위와 간을 지켜주었습니다. 당신의 저녁 식탁엔 어떤 한 잔이 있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가 이어질 수 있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